로어, 출처를 알 수 없는 이야기, 믿기 힘들지만 설득력 있는 이야기, 도시 전설을 뜻한다. 첫 번째 이야기. 이천일 년 동경대에서는 슈퍼컴퓨터를 사용해 절대로 풀 수 없는 스도쿠를 만들어냈다. 실제로 그것이 인터넷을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정말로 아무도 풀지 못했다. 사 년이 지난 후에 미국의 한 대학에서 그 스도쿠를 풀었고 그 대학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고 한다. 그 스도쿠는 인터넷상에서 완전히 사라졌고 동경대는 절대로 풀 수 없는 스도쿠를 하나 더 만들고 있다고 한다. 두 번째 이야기. 산세베리아를 아주 많이 키우던 남자가 있었다. 그 남자는 담배를 하루에 세네 갑을 피워대는 골치였지만 이상하게도 기침 한번 하지 않았다. 어느 날 남자가 고통을 호소하며 오열하다가 끝내 죽고 말았는데 그 시체를 해부해보니 폐가 있어야 할 자리에는 뿌리까지 썩어버린 산세베리아가 가득했었다. 인간이 살기 위해 마시는 물은 산세베리아에겐 너무 많은 양이었다. 세 번째 이야기. 천구백구십구 년에 전국 식육조사회의 조사에 의하면 수입한 전 식육과 국내에서 생산한 식육의 합계가 실제로 국내에서 판매된 식육의 양보다 훨씬 적었다고 한다. 또 전국적인 보건조사의 결과 식후의 체중의 증가가 먹은 식품의 중량보다 적었던 예가 잠깐 보도되었다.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먹고 있는 것일까? 네 번째 이야기. 천구백팔십 년대 프랑스에서 한 남자가 길을 가던 중 우연히 창문에서 떨어진 책에 맞아 병원에 입원되었다. 몇 시간 동안 기절해 있던 남자는 깨어나자마자 놀라운 행동을 보였다. 바로 살아생전 한 번도 경험해 본 적 없는 타국의 생활과 지형에 대해 너무나 유창하게 얘기해내는 것이었다. 며칠 후 남자의 외상이 완벽하게 치료되고 나자 그러한 증상은 사라져버렸는데 놀랍게도 남자가 머리에 맞았던 책은 베트남의 역사에 대한 설명이 수록되어 있던 책이었다. 다섯 번째 이야기. 구십 년대 한 은행에 은행 강도 두 명이 침입했다. 두 은행 강도는 은행원들을 협박하며 돈을 요구했고 은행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그때 용물을 보러 온 한 시민이 은행 강도 한 명에게 덤벼들었고 당황한 은행 강도는 그 시민을 향해 총을 발포했다. 탕 하는 소리와 함께 시민은 쓰러지며 사망해버렸고 은행 강도들은 모두 현장에서 도망쳤다.
헌데 신기한 것은 은행 강도들은 처음부터 실탄이 든 총을 들고 있지 않았다. 그들이 갖고 있던 총은 단지 위험용의 공포탄이 장전된 총으로 살상력은 없었다. 사망한 시민의 부검 결과 그의 사인은 엄청난 순간적 고통에 의한 쇼크사였다. 여섯 번째 이야기. 구십 년대 말 겨울, 일본의 한 남자가 기찻길의 옆을 걸어가던 중 상반신만 있는 사람의 형상이 길 위를 기어가고 있는 모습을 목격하고 그 자리에서 기절했다. 깨어난 후 자초지종을 들은 그는 더욱 깜짝 놀랐다. 사실 그 형상은 유령이 아니라 자살하기 위해 선로에 뛰어들었던 사람으로 기차에 부딪혀 상반신만 남았으나 급격한 추위로 인해 혈관이 수축, 출혈이 멎었고 그로 인해 몇 분간 고통에 신음하며 생존해 있었던 것이다. 일곱 번째 이야기. 마르세유에 있는 한 교회에는 악마를 가둔 상자가 있었다고 한다. 상자를 흔들면 덜컹덜컹하며 나무 구슬 같은 것이 안에 들어있는 듯한 소리를 냈다고 한다. 천구백팔십팔 년 미국 티비 방송국 리포터가 그곳에 방문했을 때 교회 허가도 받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상자를 열어버린 일이 있었다. 하지만 상자 안에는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다. 여덟 번째 이야기. 프랑스의 리온 교회의 공원에는 천구백팔 년경까지 이상한 형태를 한 오브제가 있었다. 언제 누가 만들었는지 부근의 주민은 한 명도 몰랐지만 그들에게는 매우 사랑받고 있었다. 그것을 본 여행 중인 영국인 물리학자가 불가사의하게 생각해 그 오브제의 역학 계산을 실시했는데 그것이 서 있는 것은 물리학상 있을 수 없다고 하는 결론에 이르렀다. 기이하게도 그날 상은 넘어졌다. 아홉 번째 이야기. 로스앤젤레스에 사는 남자가 노점에서 이상한 씨디라는 것을 샀다. 집에 돌아가 플레이어에 그것을 넣었는데 자분만 흘렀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속았다고 생각한 남자는 씨디를 꺼내려고 했지만 그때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플레이어로부터 나온 트랙 위에 있어야 할 씨디가 없었던 것이다. 열 번째 이야기. 미국에서 강력한 테슬라 코일로 전함 레인보우호를 순간이동시키는 실험을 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사라진 레인보우호는 오스트레일리아 해안 어느 곳에서 일 분 정도 떠다니다가 다시 로스앤젤레스로 돌아왔고, 오스트레일리아는 초록빛의 전함이 해안에 나타났다가 일 분 뒤 사라졌다 라는 무전을 보내왔다.
과학자들은 기뻐하며 레인보우호의 승선자들을 만나러 승선했으나 그곳에는 녹아서 쇠와 한 덩어리가 된 인간의 고기 조각들이 널려 있었다.